요즘 한국에서 우후죽순 늘어나는 직업 근황? 요즘 한국에선 아주 생소한 직업들이 우후죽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임. 한 방송에서 자신의 직업을 게스트하우스 컨설팅 매니저라고 소개한 게 한때 크게 화제가 되기도 했음. 이를 본 사람들은 그냥 알바 아님? 라며 대체 무슨 직업인지 모르겠다고 함. 근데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자신의 직업을 생소한 이름으로 적어놓는 사람이 은근 많다고 함. Creative director assistant manager, 그냥 디자인팀 보조임. Brand storyteller, 그냥 마케터임. Lifestyle curator, 블로거임. Trend researcher, 에스엔에스 중독자임. 골프장 field assist, 그냥 캐디임. Life house mood director, 그냥 백수인데 집 꾸미기 좋아하는 사람임. Creative observer, 유튜브 보는 사람임. Inspiring visual maker, 그냥 인스타나 틱톡에서 필터 쓴 사람임. 그나마 이것들은 대충 짐작이라도 되지. Aesthetic ritual planner, social energy designer, narrative living director. 님들은 대체 뭐 하는 분들이세요?